칠월의 어느 평범한 화요일이었습니다. 사무실은 조용했고 오전 회의가 막 시작되려던 참이었죠. 그날 제가 발표 순서였고 별 준비 없이 올라가 피피티를 넘기며 말을 시작했는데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식은땀이 줄줄 흘렀고 손끝과 발끝이 저릿저릿해졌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지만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눈앞이 아찔해지고 정말 그 자리에서 죽는 줄 알았어요. 말을 멈춘 채 멍하니 있다가 팀장이 왜 멈췄어? 라고 짜증을 냈습니다. 저는 미안하다는 말을 겨우 내뱉고 회의실을 뛰쳐나왔죠. 사무실 복도에 주저앉아 헉헉대며 숨을 고르는데 아무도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그게 제 첫 번째 공황 발작이었습니다. 사실 그 전까지 저는 정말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대학교 졸업 후 중견기업에 취업해 이 년 정도는 큰 문제 없이 일했어요. 야근도 별말 없이 하고 사람들과 적당히 어울리고 지각도 한 번 없었죠. 일에 큰 욕심은 없지만 맡은 일은 책임감 있게 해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버스에서 멀미처럼 답답한 감정이 올라오고 회의나 면담 전에 가슴이 콩닥콩닥 뛰며 땀이 났어요. 내가 예민한 건가? 스트레스 때문인가? 그렇게 넘겼죠. 하지만 불안은 점점 커졌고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나기도 했어요. 특히 발표가 있는 날이면 전날부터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숨 쉬는 것조차 신경 써야 할 만큼 예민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회의 중 쓰러질 뻔한 그날을 기점으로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회의실을 뛰쳐나오고도 한참을 복도에 앉아 있었는데 팀장은 갑자기 왜 저래? 라는 말만 남기고 갔고 동료들은 커피 마시며 수군거렸습니다. 누구 하나 괜찮냐고 묻지 않았어요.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걸까? 이 정도로 이상하게 보이는 건가? 자괴감이 밀려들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결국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진료를 잠깐 보시더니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공황장애 같습니다. 최근에 스트레스 많으셨죠? 처음엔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내가 정신질환이 있다고? 말도 안 돼. 하지만 진단서를 들고 병원을 나오면서 이제는 도망칠 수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약을 처방해 주셨고 저는 그날부터 매일 아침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약을 먹으면 숨쉬기는 좀 편해졌지만 대신 멍합니다. 집중이 안 되고 감정이 흐릿해지죠. 회사에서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개인 사정으로 병원에 다녀왔다고만 말했습니다. 하지만 팀장은 차갑게 말했어요. 요즘 말이야, 감정 컨트롤 못하는 사람은 팀에 방해돼. 그날 이후로 저는 점점 투명인간처럼 살았습니다. 회의 배제, 중요한 업무 제외, 회식 불참. 제가 없는 자리가 당연해졌습니다. 그리고 발작은 반복됐습니다. 지하철 안, 점심 식당, 출근길 횡단보도에서도 한 번은 출근 중 발작이 와서 바닥에 주저앉아 구토까지 했습니다. 아침 러시아워였고 사람들의 시선은 싸늘했어요. 술 먹었나 봐. 왜 저래?
그날 이후 대중교통을 못 타게 됐습니다. 결국 저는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그날도 발작이 와서 택시로 회사에 겨우 도착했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어요. 안 되겠다. 이제 그만두자. 문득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회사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나오던 날, 슬프다기보단 이상하게 편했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은 방처럼 좁은 세상 안에 갇혀 살았습니다. 문 밖을 나서는 것도 무섭고 전화 소리에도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하지만 정신과 치료와 상담을 꾸준히 받으며 조금씩, 정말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지금은 마트 정도는 혼자 다닐 수 있고 카페에서 잠깐 머무는 일도 괜찮아졌어요. 사회복귀는 아직 멀었지만 이젠 나는 아픈 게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흔한 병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겪어본 사람만 압니다. 그 순간의 두려움, 멸시, 고립감을요. 누군가는 예민한 애라고 쉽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예민함 때문에 매일 사투를 벌이는 사람이 있다는 걸 이 썰을 통해 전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숨을 참고 있는 당신, 정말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